예, 저 이렇게 좀 원래 몽양평화대학 할 때 자기소개 시간이 없었는데 이렇게 오늘 쌀쌀하고 그래서 좀 훈훈하게 하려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곽노현 교육감님은 제가 긴 설명이 필요 없고 또 카톡에 다 올려처럼 이 저 예전에 여기 방송통신대학 옆에 있는 에서 노동법, 인권법 이런 것도 많이 강의하셨고 어, 서울시 교육감도 하시면서 무상급식 이런 제도도 밀어붙여서 가지고 수많은 일을 이 결단하고 밀어붙인 데는 아주 대단한 전문가입니다. 그 우리나라의 교육혁명이 없이는 미래가 없습니다. 이 교육혁명을 이끄실 아주 중요한 그 역할을 해주실 분인데, 어, 뭐 제가 너무 길게 설명하는 것보다는 카톡에 다 올려놓고 했으니까. 자, 우리 곽노현 교육감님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